안녕하세요, 니자부부입니다. 태국은 더운 기후 탓인지 해가 지면 기온이 좀 내려가는 저녁 시간에 여는 시장이 많이 있는데요. 딸랏롯빠이원이 시 외곽 쪽이라 가기가 좀 어려운 반면 전철역과 연결되어 도심 속 접근성이 좋은 이곳 딸랏롯빠이 투가 오히려 더 이용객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제 배를 타고 갔던 아시아티크가 외국인들을 상대로 한 현대적인 야시장이라면 이곳 딸랏롯빠이는 현지인 젊은이들이 정말 많이 오는 곳이라 아시아티크보다 그닥 깨끗하게 정돈된 느낌은 없지만 가격은 먹거리도 살거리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랍니다. 여기저기 구석구석 돌아보고 일단 동남아 대표 간식 로티부터 먼저 먹어보기로 했는데요. 앞에 섰던 총각도 한참을 기다리다 받아가더니 역시나 아가씨들은 깔끔하고 늘씬한데 우째 너무 느려서 성질 급한 우리 옥자는 점점 저를 자꾸 눈에 힘주고 보는 것이 딱 고마 갈래? 하는 얼굴입니다. 그래도 사람이 안 그래도 더운데 저리 뜨거운 불 앞에서 열심히 만들어주시는 걸 우찌 주문해놓고 그냥 가겠노? 그러면 안 돼. 맛있는 건 원래 기다리는 기야. 하고 결국은 그 뜨거운 걸 한 장 받아 둘이서 막 구웠을 때 먹어야 맛있다고 대충 후후 불어먹었더니 정말 뜨겁더라고요.
뜨겁대, 이거 조심하고.
가뜩이나 저는 원래 뜨거운 걸 잘 못 먹는데 뜨겁고 이상하게 새콤하기도 하고 달랑 바나나 하나만 썰어놓고 달달한 시럽이랑 초콜릿을 마구 뿌렸는데 우째서 새콤하지? 이거 혹시 상한 거 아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맛있다.
근데 먹다 보니 옥자 말마따나 바나나를 익혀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바나나 때문인가 보다.
그래.
응.
완전 간장게장, 한국식 간장게장 비슷한데 이거는 간장이 아니고 젓갈.
간장게장. 어, 간, 간장게장. 젓갈. 어떤 맛인가 먹어보자.
라임이 짜가지고
아, 소스 바, 소스를 바로 만드는구나. 샐러드처럼, 샐러드 같다. 그러니까.
고추 들어가고. <laughs>
샐러드다, 내가 봤을 때.
너 파 이미 들어갔는가 보다. 걷어낸다 여보. 걷어낸다.
<laughs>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맛있어 보이는 젓갈 게장을 사들고 손님으로 꽉 찬 로컬 식당에 가서 앉아 주문을 하려는데 우리 옥자가 사고를 쳤습니다. 메뉴판을 들고 왔던 총각이 영어가 너무 짧아 자기 말만 자꾸 하니 점점 그 시간이 길어지자 답답해진 옥자가 대체 뭐가 문제냐고 버럭 소리를 지른 겁니다. 보다 못한 옆자리 아가씨가 대신 나서서 계산해달라는 말이라는 걸 알아듣고는 선불이란 말을 모르면 머니라고 하든지 아니면 손바닥을 내밀어 돈 내라는 시늉이라도 하지 저래가지고 우찌 장사를 하냐면서 더 큰 목소리로 씩씩대는데 저 정말 쪽팔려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시선 속에서 밥을 우찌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